안녕하세요. 신천지 탈퇴자입니다. 오늘은 걱정 시리즈 이 탄 신천지 탈퇴 후 생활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저의 경험담과 주관된 견해가 들어가 있는 영상이니 참고한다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탈퇴하신 분들의 연령대는 이십 대부터 어르신분들까지 다양하다고 생각되어지나 아마 가장 걱정이 많은 분들이 이십, 삼십 대 분들 그리고 청년 때 와서 오랜 시간 종화를 하신 사십 대 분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십 대에 센터를 다녔고 이, 삼 년 안에 역사가 완성된다는 말에 혹시나 십사만 사천 안에 들지 못할까봐 걱정이 되어서 수년의 세월들을 종일 활동으로 보냈습니다. 물론 제대로 된 직장은 없었고 돈이 필요하면 알바로 전전긍긍하면서 역사가 완성되기만을 기다렸죠. 그러다 알게 된 신천지의 실체는 그게 사실이 아닐 것이다 라며 부인하게 만들고 싶을 정도로 충격이 컸습니다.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겠죠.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하고 말이에요. 이번 주제는 사회생활, 인간관계, 신앙에 대해 크게 세 가지 주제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경제력, 사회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뻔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늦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신천지에서 많은 것들을 경험해왔습니다. 전단지 및 신문 배포, 노방 활동을 통해서 만들어진 대담함. 신천지를 홍보하거나 모르는 사람에게 말을 거는 일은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그리고 사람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갖춰온 친화력. 수년간의 스피치와 복음방 교사 활동으로 다져진 말솜씨. 수많은 시험으로 좋아진 암기력. 여행도 가고 싶고 놀고 싶은 마음을 억눌렀던 절제력. 수년이 지나도 역사가 완성될 거라고 믿었던 인내심. 나와 다른 사람들도 사랑하게 만들어준 이해심. 절대로 비꼬는 것이 아닙니다. 지나간 세월 속에서 나는 분명히 발전해왔습니다. 신천지에 있었던 당신이라면 지금부터 시작하더라도 분명 잘할 수 있습니다. 시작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자체가 발전하게 하지 못하는 장애물이 됩니다. 일단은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넘어졌다면 무언가를 주어라. 오스왈드 시어도어 에이버리의 명언입니다. 넘어진 것 자체가 당신의 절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하나의 과정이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인간관계인데요. 신천지에서 탈퇴하게 되면 그 안에서 알고 지냈던 사람들과는 멀어지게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저 또한 많은 수년 동안 친하게 지냈던 지인들과 멀어지게 되었고 몇 달을 눈물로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들에게 우리는 이미 그들의 사상을 부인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예전처럼 편하게 연락하고 친하게 지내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많이 서운하고 마음 아프겠지만 이해해주세요. 아마 나 자신도 탈락한 섭외자든 탈퇴를 한 사람이든 누군가에게는 서운함을 느끼게 행동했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야 되돌아보니 저도 그런 경험들이 있더라고요. 지금 당장은 인간관계가 다 끊어진 것 같고 잃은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언젠가는 연락이 올 겁니다. 진실을 알게 되는 그날이에요. 그러니 이제는 예전에 많이 신경 써주지 못했던 주변에 있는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관심을 쏟고 관계를 회복해 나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신천지에서 활동하던 시간이 비어서 공허하신 분들에게는 그동안 신천지에 있으면서 어쩔 수 없이 좋아했지만 포기해야만 했던 취미생활이나 하고 싶었던 일들을 마음껏 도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엇인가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면 잡생각도 없어져서 좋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신앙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흔한 탈퇴자들의 질문 중 하나는 그럼 진리가 어디에 있냐, 진리는 무엇이냐 라는 질문입니다. 전 걱정 시리즈 일 탄에서도 다룬 내용이지만 신천지의 교리와 실상에 대한 확인을 꼼꼼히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말씀이 실상으로 이루어졌다고 주장하는 곳들은 절대로 진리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내용을 확인하다 보면 혹시나 여기가 성경이 이루어진 곳이 아닐까 하며 또 다른 실상을 찾는 일은 하지 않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면 진리를 찾는 것의 관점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신앙을 권하거나 반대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앞으로의 신앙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것은 본인이 결정해야 하는 것이고, 이제 누군가를 무조건 의지하고 믿는 것보다 올바르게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노력도 필요할 것입니다. 끝으로 전해드리고 싶은 말은 과거에 대한 후회보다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해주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라도 나오게 된 것이 축복이고 감사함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힘들더라도 그동안의 나를 부인하지 말고 슬픔과 힘듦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충분히 울고 아파하세요. 괴로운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슬픔을 애써 참으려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충분한 애도의 시간을 가지세요. 그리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새로운 목표를 세우거나 새로운 삶의 꿈을 꾸기 위해 결코 늦은 때란 존재하지 않는다. 아무도 과거로 돌아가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수는 없지만 누구나 오늘 새로이 시작할 수 있고 새로운 결말을 만들 수는 있다. 여러분들이 탈퇴 후에도 행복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걱정 시리즈 삼 탄에서는 신맹아웃에 관한 주제로 다룰 예정입니다.